구독, 좋아요.
그렇게 건너오고 싶어하던 돌밭을 드디어 물이 빠져가지고 건너왔습니다. 아, 건너온 만큼 보람을 찾아야 할 텐데 열심히 한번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하겠습니다. 석신님께서 오늘 돌을 한 점 점지해 주실지 기대해 봅니다. 아, 수감석인데 마모가 안 좋습니다. 아, 마모가 좀 이쪽 그림은 잘 나왔는데, 아이고 참. 아, 여기가 파가 났습니다. 칼라 미석입니다. 미석인데 2단으로 나와 있습니다. 돌 사이즈가 좀 큽니다. 자, 단이랑 잘 나왔는데 돌이 커서 눈으로 감상을 더 하고 가야겠습니다. 이 돌도 어떤 사람의 형상의 그림이 보이는데 정자로 봐도 되고 변화석도 좀 나오는데, 아, 독 떨어지는 걸 찾기 위해서, 자, 노을석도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감상할 만합니까? 돌을 한 점 파봤습니다. 팠는데 변화가 상당히 좋네요. 아주 변화는 잘 먹었습니다. 좀 넉대가 있는데, 좀 고심을 해봐야겠습니다. 노을석의 그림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산경의 모습도 보이고 노을이 정하는데 그림은 괜찮죠? 산이 웅장해 보입니다. 폭포석입니다. 이게 아주 그냥 일자로 그냥 굉장히 많이 내려오는 폭포석입니다. 그림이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천천히 여러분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이 돌은 수감석입니다. 수감석인데 변화가, 이게 수감석의 변화가 먹기가 힘든데 변화만 나와 있습니다. 이 돌은 산화돼 가지고 그림이 아주 파란 사카스 쓴 그림 한 점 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그림은 감상할 만한데 그림이 아주 특이하게 생긴 문양석입니다. 이게 요즘 이게 송일까요? 아니겠죠? 노을석입니다. 그림이 괜찮게 나와 보이는데 돌의 두께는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투석이 눈에 보입니다. 그렇게 크질 않지만 투가 났네요.
오늘 작업장에서 만난 태양석입니다. 아니, 월석이라고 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월이 온 하늘 아래 달동네 산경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데요. 천천히 여러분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아주 월이 잘 떴습니다. 돌 마모도 좋고요. 호박석에 산경의 그림이 좀 나와 있는 돌을 하나 취석했습니다. 산경이 아주 썩 잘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산경의 그림이 비치는 것 같아서 취석을 했습니다. 천천히 여러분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돌 마모도 좋고 사이즈도 딱 좋습니다. 좀 그림이 아주 산뜻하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아쉬운 대로 볼만은 합니다. 이 돌은 세필석입니다. 세필석의 하단 부분에 좀 재미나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돌 마모도 좋고 그런데 그림이 상단으로 나왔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런대로 볼만은 합니다. 천천히 여러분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네, 오늘 취석한 세필석입니다. 하단 부분에 양쪽 다 산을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위에 산경과 노을이 져가는 모습도 어렴풋이 보이는데 천천히 한번 여러분도 감상을 해보시죠.
아니, 뭐 하고 있었어?
아니, <laughs> 저 돌주성과 아비 촬영하는 거야.